눈을 보면 항상 기분이 좋았던 것 같다. 싱그러운 질감에 차가운 표면, 형형색색인 결정. 나름의 추측컨대 눈은 분명 하늘이 내린 선물일 거라고 어릴 적에는 생각했다. 겨울은 생명이 잠드는 계절인데도 이렇게 활기가 넘치는 건 분명 하얀 눈 덕분일 것이다. 사람이 좋아서, 눈이 좋아서 창문가에 서리가 나부끼는 시간만 되면 저도 모르게 설레발친다. 그런 즐거운 한때가 지나고 나면 추위와 성에만이 자리에 남아 그 흔적을 되새긴다. 추억의 질감, 망각의 표면, 돌이켜보면 좋았던 기억의 결정. 눈을 보면 그렇게 떠올린다. 포근했던 그 자리를 찾아서 그렇게 하얀 눈을 쫓아간다.